나 좀 너무 외노자 이렇게 나, 안녕하세요. 나는 아, 아이리 칸나.
해외 기준으로 영어길 이에서 삼은 인터넷이 빠른 편임 이응이응.
나는 잃어버렸다. 너희 회사의 제품 네 개 나는 받지 못했다. 약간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 그래, 요즘 파파고도 좀 괜찮지 않나요? 음. 영어로 번역했다고 하는 게 제 외노자 같긴 함. 야, 뭔 소리 하는 거야. 나는 근데 유니 가끔 트위터에 막 글 올리는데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.
한국인이면 뜻이다.
뭐를 쓰고 싶, 문장을 쓰고 싶었던 거지?
내 최고의 앵무새 친구.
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. 아니, 욕은 잘하거든? 다른 거를
유니콘 언어시잖아. 그냥 느껴.
다 잘할 때가 있는데 가끔은 또 어떤 문장을 이야기하고 싶은 걸까? 라는 생각이 막 들 때가 있어요.
나 유니보단 리제가 글 쓰는 거 보면 못 알아보겠음 이게 뭔지.
그거는 거의 이제 패시브죠. 나도 그래서 잘 뭐라는지 모르겠어서 진짜 어지러워.
유니트 욕할 때는 현지인 수준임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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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